자, Super Mega Lucky Box 사인풀. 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중수, 그 다음에 고수 모였네요. 자, 자, 사, 오, 육, 자, 일, 이, 삼, 자, 사, 오, 육, 자, 칠, 팔, 구, 자, 칠, 팔, 구가 많이 없는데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자, 일, 이, 삼이 좀 많네요. 자, 이쪽에 있는 것을 먼저 자, 해보겠습니다. 이, 자, 육. 자, 저는 이백사십이 점인데 이백구십칠, 삼백육십일, 삼백삼십이. 어우, 점수를 가진 플레이어들이 많네요. 자, 저는 일 번 해서 자, 구 번, 구 번도 하나, 자, 더 지우고요. 자, 팔 번, 팔 번, 자, 또 팔 번. 자, 저는 달 문양이 네 개인데 네 개로 아마 부족하지 않을까. 자, 자, 삼 번. 자, 두 장 남았습니다. 오 번. 자, 이 번. 자, 별 체크하면서 달 관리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다 중수 이상 분들이라 상당히 잘 하지 않을까. 자, 일 라운드 끝났고요. 자, 일, 이, 삼 그대로 있고요. 사, 오, 육 있고요. 자, 칠, 팔, 구가 부족하지요. 칠, 팔, 구. 자, 칠, 팔, 구. 자, 칠, 팔, 구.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의 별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오. 자, 별 하나. 자, 칠.
자, 칠도 마찬가지로 여기 가로 번개 하나 완성했고요. 자, 삼. 자, 삼은 여기 어, 사로, 자, 자, 별, 어, 번개 하나 사용해서 팔 체크하겠습니다. 자, 일. 자, 일. 자, 여기에 자, 달 하나 완성을 시키고요. 자, 지금 별은 하나 완성됐고요. 자, 이것으로 자, 두 개째. 자, 마지막 사가 나오면 좋을 텐데요. 자, 이가 나왔네요. 자, 이가 나와도 좋습니다. 자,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자, 체크해서 칠 하고요. 자, 칠. 자, 체크하겠습니다. 자, 하나 완성했고요. 자, 일. 자, 일. 자, 두 개 남았고요. 삼하고 구 남았습니다. 삼, 구. 자, 좋아요. 삼. 번개 하나 쓰고요. 자, 오. 오는 자, 이쪽에 오. 자, 구가 하나 남았는데요. 자, 육인데 세 개를 다 쓰느냐? 자, 타격이 너무 큰데요. 자, 그래도 세 개 쓰겠습니다. 자, 한 개 얻으니까 자, 달도 얻었고요. 자, 이번 라운드에 두 개 했습니다. 자, 이번 라운드에 두 개 얻은 사람이 자, 한 명 있네요. 현재 자, 전 일, 이, 삼, 사, 오, 육 있는데 칠, 팔, 구가 없네요. 칠, 팔, 구 별. 칠, 팔, 구 별. 칠, 팔, 구 별이 없으니까 자, 이걸로 해야 되겠네요. 칠, 팔, 구 별. 이번 라운드에 다 할 수 있을까요? 자, 칠, 팔, 구 별. 자, 오. 자, 오. 자, 구. 자, 오. 자, 오가 따로 없어서 자, 육.
자, 일, 자, 팔 좋아요. 자, 이, 사, 칠 남았습니다. 이, 사, 칠. 자, 이, 사, 칠. 이, 사, 칠이면은 별, 자, 칠 됐고요. 자, 그러면 삼. 삼은 여기. 자, 이 하나 해서, 자, 별 두 개 완성. 자, 사 하나 남았는데요. 자, 사 하나 남고 카드는 두 장 남았습니다. 카드는 두 장이 남아 있어요. 자, 구, 칠이나 사. 지금 번개가 하나만 남아있기 때문에, 자, 사나 칠. 아, 됐습니다. 자, 사. 자, 저, 자, 번개 하나 쓰면, 자, 세 개 완성했고요. 자, 세 번째 라운드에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별, 별은 두 개 남아있고, 별 하나 되면은 가능하고요. 자, 일, 이, 삼, 자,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팔, 구, 별 하나, 사, 오, 육, 칠, 팔, 구, 별 하나. 자, 됐습니다. 사, 오, 육, 칠, 팔, 구, 별 하나. 자, 이제 번개는 없습니다. 번개는 없고요. 자, 자, 구, 자, 구. 자, 지금 사, 육. 여기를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지금 두 시트 두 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자, 이, 자, 오, 자, 오. 자, 연계를 잘해야 될 텐데. 자, 칠, 칠에 번개가 없다는 게 참 큰 제약이네요. 자, 칠, 사, 자, 사, 이, 이가 어디 있나요? 자, 이, 자, 이, 자, 조커도 괜찮고요. 오, 오는 없습니다. 오는 다 표시돼서, 자, 안 됐고요. 자, 다른 플레이들은 벌써 시트 네 개가 없어졌네요. 자, 삼, 자, 삼, 자, 하나 없앴고요. 팔, 팔, 참 쉽지 않겠네요. 쉽지가 않겠어요. 별 테크를 하려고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사, 점수는 사십삼 점. 자, 달 점수는 기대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달 점수가 마이너스 육 점이니까 기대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다른 플레이는 번개가 뭐 여덟 개, 일곱 개 이러네요. 자, 처음에 번개를 안 써서 칠, 자, 칠에서 번개 하나 얻겠습니다. 자, 자, 육, 육, 사, 육, 사, 일. 자, 자, 육, 사, 일인데요. 자, 일 나왔는데, 자, 일 해서, 자, 두 개, 맞아. 육 하나 더 하면 되죠. 저기 육 하면 안 되고요. 여기 육. 자, 해서 별 세 개 다 모았습니다. 운 좋게. 자, 그래서 시트는 세 장 모았고요. 자, 오십구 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어, 벌써 육십 점 넘어가는 데도 있네요. 저는 자, 달이 없어서, 달이 없어서 여기에서 많이 갈릴 것 같네요. 자, 별 점수가 이십칠 점입니다. 자, 별 점수만 이십칠 점. 자, 그 다음에 X 구 점.
아, 달 점수가 조금 아쉬운데 뭐 어쩔 수 없죠. 달 점수가 깎여서 마이너스 육 점 해서 육십이 점. 육십이 점 해서 삼 등이네요. 자, 삼 등. 자, 일 등이 육십팔 점, 이 등이 육십칠 점, 삼 등이 육십이 점, 사 등이 오십칠 점 이렇게 됐네요. 자, 별테크를 한번 타봤는데, 자, 별테크 이, 삼, 사 라운드 동안 별 세 개씩 다 모았습니다. 자, 그런데 어, 완성을 못했어요. 시트 완성이 세 장밖에 안 됐기 때문에 실패가 됐고요. 자, 달 점수는 얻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인풀 한번 별테크로 해 보았습니다. 자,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